어제보다 추위가 더욱 매서워졌습니다. 현재 기온 자체도 많이 낮지만 찬바람이 체감 온도를 크게 떨어뜨리고 있는데요. 창원과 김해의 경우는 체감 온도가 영하 10도에 가깝습니다. 두꺼운 외투는 물론이고요. 목도리와 장갑 등 방한용품도 든든히 하셔야겠습니다. 찬바람에 오늘도 대기질은 깨끗합니다만 밤에는 바람이 잦아들고 대기가 정체되면서 미세먼지 농도가 일시적으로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. 오늘도 경남 지역의 하늘 표정은 무척 좋습니다. 대기 건조함에만 계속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현재 기온은 어제보다 크게 떨어져 있습니다. 함안 영하 9도, 통영과 거제가 영하 2도 가리키고요. 낮 기온도 창원과 김해, 밀양이 4도에 그치겠습니다. 경남 서부 지역도 현재 영하 5도를 밑도는 곳이 많은데요. 거창과 진주 영하 7도, 사천이 영하 8도까지 떨어져 있습니다. 낮 기온은 5도 안팎이 예상됩니다. 해상에는 오늘도 동해남부 먼바다에 풍랑주의보가 계속되고요. 물결이 최고 1.5에서 4m까지 거세게 일겠습니다. 내일 아침까지는 평년 기온을 밑돌아 상당히 춥지만 이후로 금요일부터 기온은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. 토요일에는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